평상시와 똑같이 먹으면서도 살 뺄 수 있는 음식이 있어 가지고 왔는데요. 특히 과식이나 폭식을 자주 하거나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사람에게 딱 좋은 음식입니다. 별도의 식이요법이나 운동 없이 평소 식습관에 추가해서 꾸준히 섭취하면 되는데요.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은 탄수화물 흡수를 정말 잘 조절해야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흰 강낭콩이 체내의 탄수화물 흡수를 방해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탄수화물을 일단 먹게 되면 입에서 침이 나오죠. 침에서 나오는 아밀라아제가 탄수화물을 분해해서 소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여기서 파세올라민이라는 성분이 아밀라아제의 역할을 막아 탄수화물이 분해되지 않고 체내로 흡수되지 않게 도와줍니다. 결국은 탄수화물이 지방이 되기 전에 차단하는 것이죠. 흰 강낭콩은 중년이 되면서 잘 빠지지 않는 살, 그리고 빵이나 떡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정말 좋은 다이어트 음식인데요. 실제로 흰 강낭콩 다이어트 관련 실험에서 12주간 흰 강낭콩 추출물을 섭취하였더니 최대 5.5kg이 감량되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미녀의 콩으로 불리기도 하는 흰 강낭콩은 이탈리아 미인들이 하루에 3000칼로리 이상의 음식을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이유가 흰 강낭콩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체중 조절의 비법이 바로 흰 강낭콩이었던 것이죠. 실제로 흰 강낭콩 식이 요법으로 다이어트를 해서 체중 감량에 성공한 사례는 많습니다. TV 프로그램에서도 비만으로 인해 고통을 받다가 흰 강낭콩을 이용해 20kg 이상을 건강하게 감량한 사람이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저항성 전분이 풍부한 흰 강낭콩은 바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포만감을 높여주기도 하고 식욕이 억제되면서 과식이나 군것질이 줄게 됩니다. 미국에서는 흰 강낭콩을 해군의 콩이라고 부릅니다. 미군 해군들이 단백질 보충을 위해 많이 먹는 이유인데요. 미국 해군들에게 콩은 장시간 항해를 하면서 먹는 영양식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우유보다 8배 그리고 계란보다는 2배 많은 식물성 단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를 위해 흰 강낭콩을 먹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식품안전처에 따르면 흰 강낭콩에는 식이섬유는 바나나의 12배, 칼슘은 새우의 30배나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파세올라민은 아밀라아제 기능을 막아 탄수화물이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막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수시로 섭취하면 근육 손실을 막아주고 기초대사량을 증가시켜 다이어트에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흰 강낭콩 먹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요. 한 끼 식사로 충분한 흰 강낭콩 쉐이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흰 강낭콩을 6시간 불린 후 20분간 삶아줍니다. 그리고 저지방 우유 한 컵과 삶은 강낭콩 30알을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그러면 맛있는 흰 강낭콩 쉐이크가 완성되는데요. 포만감도 좋고 체중 감량에도 좋은 흰 강낭콩 쉐이크를 마시면 됩니다.
또 콩의 비린 맛을 낮추고 단맛을 올리려면 키위와 함께 갈아 마셔도 좋죠. 또 다른 방법은 흰 강낭콩과 쌀을 1대1로 밥을 지어 먹으면 고소하게 먹으면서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흰 강낭콩을 불려 놓았다가 믹서기에 갈아서 밀가루 대신 넣고 부침을 해 먹어도 맛과 다이어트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답니다. 흰 강낭콩의 장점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몸에 좋은 영양소를 골고루 챙겨 먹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흰 강낭콩에는 낮은 지방 함량과 함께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과 미네랄도 다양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또 흰 강낭콩의 분자는 우울증으로 고생하고 균형과 조정에 어려움을 일으키는 뇌질환인 파킨슨병의 증상을 개선하는 것으로도 알려졌는데요. 포스파티딜세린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뇌 화학 물질의 함량을 증가시켜 뇌세포의 기억력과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뿐만 아니라 흰 강낭콩은 대표적인 혈당을 낮추는 음식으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방지하는 역할도 하는데요. 파세올라민 성분이 탄수화물이 당분으로 전환하는 시기를 늦추어 혈당 조절을 도울 뿐 아니라 혈당이 빠르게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당뇨를 앓고 있지 않는 정상인에게도 번번이 나타나는데, 이런 상황이 걱정된다면 혈당의 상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드는 흰 강낭콩으로 건강 유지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흰 강낭콩에는 레시틴 성분도 함유되어 있는데요. 레시틴 성분은 혈관에 엉겨붙은 노폐물이나 기름 덩어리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또 간에 있는 지방 대사를 조절해 중성 지방을 낮추는데 2007년 쥐를 이용한 실험에서 레시틴 복용 시 간 손상이 줄었다는 보고도 있고 담즙 분비 촉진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레시틴 성분은 신경전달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생성을 촉진해 인지 능력이나 기억력, 집중력 등의 뇌기능 개선에 좋은 작용을 하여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데요. 걱정되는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자주 챙겨 먹으면 도움이 되는 좋은 음식입니다. 흰 강낭콩은 풍부한 섬유질이 배변 기능을 증진하고 숙변도 막아주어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뼈 건강에도 관심을 가져야 하죠. 흰 강낭콩에 함유되어 있는 칼슘 성분과 이소플라본 성분이 전반적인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흰 강낭콩의 부작용은 크지 않지만 한 번에 많이 섭취하는 것보다는 본인의 몸 상태를 확인하며 섭취량을 서서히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흰 강낭콩의 적정량은 30g으로 60알 정도가 적당하며 간혹 위장 기능이 약하거나 과다 섭취했을 경우에는 복통이나 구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 단백질은 단순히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근육을 키우는 과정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해야 할 영양소입니다.
다이어트와 탄탄한 근육에도 도움을 주는 흰 강낭콩으로 건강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